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이 7시가 넘었습니다. 7시가 넘었고 지금 오늘부터는 해가 반짝 뜰 것 같아요. 지금 구름 속에서 해가 싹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고 하늘도 오늘은 잿빛 하늘이기는 한데 맑을 것 같아요. 저게 미세먼지인지 뭔지는 미세먼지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무튼 잿빛 하늘입니다. 잿빛 하늘이고 오늘 내일 모레까지 계속 햇살이 보이고 요 아이들 이제 햇살에 적응시킬 그럴 날이 돌아온 것 같아요. 돌아왔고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또 오늘 내일 모레 새벽 온도가 영하 2도까지 내려갑니다. 영하 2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또 한 번의 단도리를 굉장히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잘해줘야 될 것 같고 월요일이 시작되면 아 그래 이번 주가 지나고 나면 다음 주부터는 따뜻해지겠지, 또 다음 주부터는 따뜻해지겠지라고 주문을 걸어봤지만 항상 주말이 올 때쯤 되어가면 목요일이나 금요일이 되면 항상 영하로 내려갔습니다. 영하로 내려갔는데 글쎄요, 5분 주가 지나고 나면 다음 주부터는 또 한번 주문을 걸어봅니다. 영상으로 새벽 온도가 영상으로 돌아오기를. 와, 이렇게 아침에 또 주저리 주저리 하면서 아이들 눈 맞춤 살짝 한번 하고 출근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바실마리아 생장점이 <laughs> 무너져 가지고 글쎄요, 무너져 가지고 다시 나오는 아이들도 이렇게 <laughs> 생장점이 무너졌습니다. 무너져서 도대체 어떤 모습에 어떤 변화를 주려고 얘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지는 건지 당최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바실마리아가 있고 바실마리아도 그렇고 곰마리아도 그렇고 보면 항상 이런 모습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잘 보여주고, 자, 암에서 틀어도 와, 굉장히 예쁜 색감 하고 있습니다. 지금 햇살이 수수 뒤 등 뒤에서 뜨니까 <laughs> 등 뒤에서 뜨니까 그림자가 또 이렇게 살짝 비추기도 합니다. 너는 이름이 뭐야? 아침이라 또 쌀쌀해서 콧물이 살짝 나기도 합니다. 와, 블루드래곤. 얘는 블루드래곤 스페셜입니다. 스페셜 아이고 이제 수순에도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올리기 시작합니다. 하나 둘씩. 얘는 SP라는 아이고, 이렇게 베로니카도 지금 생장점 쪽에서 잎장들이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이 들어오고 있고, 자리는 제대로 다 잘 잡았네요. 지난 가을에 분갈이를 싹 해준 아이들이라. 그리고 골드스톤, 얘도 언제쯤 골드색으로 아, 정말 봐서는 안 되는 아이를 봤습니다. 너무 정말 너무 색이 잘 들어온 아이를 봤는데, 와, 그 아이, 오, 금액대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 파드마, 와, 다른 분들의 영상에서 파드마를 보면 굉장히 이쁜데, 물론 수순에도 안 이쁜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이쁘기는 한데 얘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늦은 것 같아요. 늦고 뭐 자구도 잘 달아주신다, 달아준다고 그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수순에는 얘가 굉장히 오랫동안 같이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구 딸랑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가 나오고 있고, 물은 굉장히 잘 올렸네요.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 그리고 얘가 이름이 뭐더라? 얘가 사론스톤인가? 어디, 골드스톤인가? 아이고, 잘 모르겠습니다. 사론스톤. 사론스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이. 아이고야, 창고방에 있을 때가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이렇게 나와서 있는 것보다. 오늘은 살짝 또 해가림을 해주고 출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싶고, 얘가 옥도감. 자리 잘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온 신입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얘가 라탐 교배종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예쁘게 자라줄 것 같아요. 생기는 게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예쁘게 잘 자라줄 것 같고, 이번에 세트 아이들이 SP 아이들이 많이 왔죠. 이 아이도 SP. 요런 아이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또 어떤 모습으로 자라줄지. 어머, 여기 왜 여기 떨어져가 있는 거야. 좀 치우고, 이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손톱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물론 색감도 다른 거하고는 조금 다른 아이들하고 조금 다르기는 한데 굉장히 예쁩니다. 예쁘고 이 아이가 이름이 스텔라 스페셜. 스텔라 스페셜이라는 아이입니다. 색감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요런 색감도 다른 색감하고 조금 특이한 게 굉장히 멋지고 예쁩니다. 손톱이 기대가 되는 아이고, 요 아이 무맹이 여전히 잘 있고, 와, 달피나 아니지, 달피나가 <laughs> 아니고 카페노야. 아, 요 아이도 자구가, 아, 자, 얘는 자구가 분리가 안 됐다. 그대로 붙여서 심었습니다. 분갈이 할 때. 자구 분리가 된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런 아이가 있고, 요 아이도 까미유 끌루때 금이랍니다. 금인데 너무 막 이렇게 못나게 커가지고 밑에 잎장들 다 끊어내고 요렇게 새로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요 화분은 다육달리맘님이 직접 수제 화분이랍니다. 직접 만들어서 수수에게 선물을 준 아이. 자, 여기에 맨 그 자리에 요렇게 심어서 해줬고요. 그리고 어젯밤에 요 아이도 집을 찾아줬습니다. 클라우드 퀸이고요. 집이랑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아요. 딱 맞는데 얘는 진짜 지켜봐야 될 그런 대상이 된 것 같습니다. 대상이 됐고, 여기 주피터도 분갈이를 했습니다. 요 아이 뭐 화분이랑 딱히 어울리지는 않지만 차라리 블랙 풀분이 더 어울렸을 것 같아요. 더 어울렸을 것 같은데 찾으러 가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귀찮아서 그냥 여기다 앉혀줬고, 사실 요 아이는 풀분이 앉혀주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뭐 이렇게 화분들이 이렇게 찾아보면 사이즈가 맞는 게 없어서 임시방편으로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얘는 지금 여기서 자리를 어느 정도 잡고 나면 그 다음에 이쁜 집을 한번 줘보려고 한답니다. 요렇게 멋지게, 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 비그림이 보면은 계속해서 들쑥날쑥 하고 있기는 한데 글쎄요, 비가 올지 안 올지는. 지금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은 비가 왔어도 거의 물을 먹지 못해서 이렇게 굉장히 물이 고픕니다. 쪼글쪼글. 아이고야, 정말 이래갖고 될 일은 아닌 것 같네요. 정말 너무 쪼글하다. 자, 요렇게 물 고파서 물 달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고, 어쨌든 이번 주 영하의 날씨가 지나고 나야 요 밑에 비가 와도 비를 맞지 못한 아이들 아무래도 물 샤워를 한번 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이번 주가 지나면 날씨가 따뜻해질지. 얘는 위로 올려서 지금 물을 먹였는데도 아직까지는 물 반응을 안 하고 있습니다. 서면을 한 며칠 해야 할까요? 아무튼 물 반응을 아직 안 보이고, 요런 아이들도 지금 굉장히 물고픕니다. 수수가 달랑 가지고 있는 리토비 코너들. <laughs> 요게 답니다. 요게 다고, 중간중간에 보면 뭐 하나씩 섞여가 있기는 한데 글쎄요, 이게 다고, 그리고 요 아이가 황홀한 연꽃 금이라는 아이인데 지난해에 생일 선물로 받은 아이랍니다. <laughs> 근데 처음에 올 때 굉장히 예뻤던 아이가 얘가 원래 이렇게 자라나요? 수수는 요런 아이를 키워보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는데 어떻게 이렇게 생장 쪽에서 이렇게 나올까요? 얘가 원래 이렇게 자라는 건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laughs> 궁금하기도 하고, 자, 여기 보이는 요 아이가 후레뉴. 요 아이도 사실은 지금 분갈이를 해줄 때가 굉장히 늦었습니다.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못 해주고 요러고 있는데, 아이들 지금은 요렇게 따글따글하고 이쁜데 또 분갈이를 해주고 나면 아이들 수형 자체가 또 바뀌기도 합니다. 바뀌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요 모습이 너무 좋은데 사실은 분갈이 해주기 싫지만 또 얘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후레뉴 보여드리고, 자, 오늘은 후레뉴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색감 금은 다르네요. 확실히 색깔 들어오는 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멋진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